나오시겠습니다. 최동훈 감독님, 김태리 씨, 류준열 씨, 염정아 씨, 조우진 씨, 김우빈 씨, 소지섭 씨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자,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저 최동훈 감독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기 있는 멋진 배우들과 아주 힘들었지만 또 재밌게 찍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그 머릿속에 되게 오래 남는 영화가 되길 바래요. 네, 재밌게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태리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홍보 때 말을 조심하느라고 너무 쉬쉬해가지고 답답하셨죠? 이제 Let's party time이 왔습니다. 이제 마음 편히 즐길 일만 남았거든요. 편안한 마음으로 봐주시면 돼요. 누가 소리가 가장 큰지 봐가지고요. 제가 이따가 이거 드릴 거니까요. 제가 가운데 소리 질러! 그만해, 그만해.
자, 그만!
오른쪽 소리 질러!
좋습니다.
왼쪽 소리 질러!
왼쪽은 괴성이에요, 괴성.
아, 네. 어머, 세 개나 있네. 여러분, 이렇게 왁자지껄하게 보면 되는 영화니까요. 진짜 별 생각하지 마시고 마음껏 즐겨주세요. 아셨죠? 네! 오늘 마지막 관으로 여러분들 만나서 너무 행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류준열입니다. 네, 이제 영화 시작할 텐데요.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소문 많이 내주세요. 네, 외계인 재밌다 더불어서 그 얘기까지 같이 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뭔가 기자회견장 같은데요. 네, <laughs> 여러분들 시간이 다 됐나 봐요. 제가 빨리 마이크 넘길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염정아입니다. 제가 지금 감기 몸살 때문에 몸이 좀 안 좋은데 여러분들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기운이 나요. 저희 영화와 함께 멋진 주말 저녁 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조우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 그 콤비 플레이로 좀 요즘 이제 회자가 많이 육성으로 말씀드릴게요.
육성으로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점잖게 하고 있다가 영화 보시면 조금 조금씩 웃기기 시작할 겁니다. 그때부터 여러분 끝까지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재밌게 보신 다음에 사진 지금 찍으신 것들 예 계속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많이 올려주시고 네, 여러분 지금보다 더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자, 지금부터 육성으로 합니다. 육성으로. 자, 김우빈 씨.
이제 마이크만 하면 저는 제 목소리 자, 그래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함성 준비.
함성 준비.
건강하게 돌아온 우리 김우빈 씨를 소개합니다, 여러분.
네, 이렇게 오랜만에 부산에 왔는데 이렇게 따뜻하게 환영해 주셔서 저희가 너무 힘 많이 받고 갑니다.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바쁘시더라도 건강검진 빼놓지 마시고 꼭 체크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영화 소문대로 참 재밌을 겁니다. 즐겨주시고 두 번, 세 번 보시면 더 재밌을 영화니까 또 시간 내주셔서 친구분들하고 가족분들하고 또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항상 건강하시고요. 주말 행복하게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지섭입니다. 네, 귀한 주말 시간 저희 외계인과 함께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이제 무대 인사 이제 막 부산에 시작했는데 오늘 부산 여기가 마지막 관이에요. 너무나 이렇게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응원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여러분들 가정에 늘 행운과 행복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이관이 마지막이거든요. 자, 보다 저희가 지금 보다시피 약간의 이제 환경이 어렵지만 저희 무대 내려가야 되고 계단도 높고, 그러나 저희 배우들이 여러분들께 직접 가서 자, 여러분들께 자, 선물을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분은 왼쪽으로 와주시고요. 자, 흥분하지 마시고 앉아 계십시오. 앉아 계십시오. 자, 오른쪽은 네, 오른쪽으로 와주시고, 정화 선배님은 일에 천천히 가시면 되겠습니다. 저랑. 자, 저희 하이파이브 해주시고 기도 많이 해주시고. 네, 고맙습니다. 자, 조심하세요. 저 뒤가 어두우니까 조심해주세요. 자, 배우분들, 자, 선물 나눠주셨으면 내려와 주시면.
자, 김태리 씨 내려오세요, 이제. 아이고, 김태리 씨 혼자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자, 내려주세요, 이제. 자, 이제 여러분들 영화 보실 시간입니다. 자, 내려와 주시고요. 자, 내려와 주십시오. 내려와 주십시오. 네, 우리 서인석 배우 내려와 주시고.